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아멘. 예, 계시록 십오 장은 일곱 대접 재앙이 현 세상의 최종 파국으로 예, 직결되는 가장 마지막, 그리고 점점 더 이 재앙이 점점 강도를 더해가고 있음을 이미 십오 장에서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육 장은 일 절과 이 절만 보았습니다. 그러나 예, 십육 장을 좀 우리가 나눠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일곱 대접, 예, 일곱 대접 재앙이 오늘 여기 말씀에서 이 절에서 보면 일곱 대, 대접 재앙 중에 첫째 대접을 땅에 쏟으라라고 하시지만 또 이 절부터 십일 절은요, 예, 예, 다섯째 재앙, 대접 재앙까지에 대하여서 예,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까지 가면요. 그 다음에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요, 예, 예수 그리스도 재림 직후에 예수와 예수를 따르는 예, 성도들과 무리들과 그 다음에 사탄과 사탄의 추종자들이 벌이는 최후의 대전쟁 준비, 예, 바벨론 및 방국 백성들이 들의 파멸을 다루는 여섯째와 일곱째 대접 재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요, 일 절과 이 절에서 중요한 것은 이 첫 번째 일곱 대접 재앙을 받을 자들이 누구인가를 보고 나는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자들은 이 대접 재앙을 받을 자들인가, 아니면 아, 여기에서는 이미 이긴 자구나 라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예, 예, 오히려 감사할 것인가를 예, 보게 됩니다. 육 장 십육 장 일 절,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예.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온 세상, 온 피조물, 온 피조 세계는 이제 마지막 예수, 어, 예수 그리스도 오시기 직전에 예, 이 일곱 대접 재앙을 쏟게 되는데, 천사가 그 대접을 가지고 재앙을 쏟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엄정하고 위엄찬 명령으로 천둥소리와 같이 예, 천사들에게 명령하시는데 땅에다 다 쏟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 지난주에도 우리가 말씀을 예, 통해서 이제 깨달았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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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데 악이 너무 악이 가득 차서 이제는 심판을 하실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지경까지 하나님 참아 주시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일곱째, 일곱 대접의 재앙을 쏟는데 오늘 첫째 예, 대접 재앙을 쏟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으로부터 일곱 대접 재앙은 시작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너희는 가서 예, 천사들에게 명령하시죠. 일곱 대접의 재앙을 예, 예, 쏟을 일곱 천사에게 명령하시는데 너희는 가라, 땅에 가라, 땅에 가서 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쏟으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절에 보니까요, 네, 그 첫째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으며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첫째 천사가 재앙의 대접을 땅에 쏟습니다. 그런데 보니 어떤 재앙이 내려오는가 했더니 이 절에서 보니까 악하고 독한, 예, 잠깐 좀 다시 봅시다요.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예, 천사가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 자, 여기서 우리가 보면 에, 어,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는 재앙입니다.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는 재앙인데 그 어떤 자들이 받느냐, 어떤 자들에게 쏟아지느냐가 나와 있어요. 이 절이 중요한 것은요, 어떤 자들에게 쏟아진다고 말씀합니까? 그렇죠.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을 지킨 자들은 이미 우리가 십오 장 십사 장에서 십사만 사천의 천사들이, 아니 하나님의 성도들은 어떻게 했어요? 어린 양을 찬송하는 자리에 이미, 예. 그러니까 이제 땅에서, 예, 거기에 속하지 못한 자들이 어떻게 돼요? 이 재앙, 재앙을 마지막 대재앙을 맞이하게 되는데 독종, 그냥 독종이 아니고요, 예, 악성 종양입니다. 아유, 얼마 전에 우리가 지금도 이제 뭐 이 코로나가 지금도 완전히 끝난 건 아닙니다만서도 어, 이런 바이러스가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지금까지 백신을 준비하지도 않은 바이러스가 생겨가지고요, 계속 변이를 일으키면서 계절과 상관없이, 예, 온 전 세계 유행을 해버리니까, 아, 뭐, 이 끝에서 이 끝까지 지구의 반바퀴를 돌아서 가는 나라까지도 이 얘기에 뭐, 이 바이러스가 막 퍼져가지고, 예, 아주 막 전 세계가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어려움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계시록의 일은 우리가 보았을 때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독종이 아니라는, 그런 악성 종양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이전에 개역개정의 성경에 보니까 악하고 독한 헌데가라고 돼 있어요. 이 재앙은 문둥병이나 골코 상한 질병이 종양, 악성 종양, 그리고 독종, 악성 종양으로서 독종의 재앙, 사람을 죽이기까지 한다는 거예요. 뭐 견딜 수 없는 이게 온 세포가요, 예, 그 고통으로 인하여서 몸부림을 치는 그런 독종입니다. 예, 이것은 악성 종양을 말하는 거예요. 악성 종양을 요즘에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암이죠. 그리고 사람들이 그 이때 당시만 해도 암일 거라는 생각은 못 했잖아요. 그런데 시대가 변하면서 이거는 예, 아, 우리가 이 치료약을 알 수가 없고 어둠의 권세가 붙잡았다 해서 암이라고 했는데, 이것을 지금 와서 보니까 종양, 아이고 종양이 양성이래 어떻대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악성이래 양성이래 이렇게 묻잖아요. 우리가 예, 뭐 이렇게 장기 장기 중에도 있고 또 뭐, 예, 어떤 경우는 보이는 곳에도 암이 생기고 보이지 않는 신체 내부에서도 생깁니다만은, 종양이 있으면 반드시 건강검진을 하고 종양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그거를 떼어서 뭘 무슨 검사를 할까요? 조직검사를 해요. 조직검사에서 그게 악성이 아니면 그래도 어, 이게 간단하게 떼어내기도 하고 수술도 합니다만은, 그게 악성일 경우는 그거를 우리는 그냥 악성 종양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암이라 그러잖아요. 와우, 이게 우리가 야, 그때 요한이 하나님의 이 우, 우레와 같은 천둥과 같은 소리로 그 말씀을 첫째 대접을 가진 천사에게 쏘, 땅에 쏟으라 할 때에 악성 종양이 온 땅에, 그런데 지금처럼 간간히 예, 믿는 자에게도 생기고 안 믿는 자에게도 생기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는 이 저주의 재앙이기 때문에 예, 이미 이 땅에 남겨진 자들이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지키지 않은 자들이, 예수 믿다가 예수를 갖다 버린 자들도 여기에 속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버려버리면 금방 자기가 죄의 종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하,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에게는 예, 구원의 확신이 있고 성결한 삶으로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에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을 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을 테니까 보십시오. 계시록 예, 십삼 장에서 이미 나오고 있는 말씀입니다. 성도는 대조적으로 이 재앙을 어떻게 피할 것인가? 악성 종양, 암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게 오히려 더 악한 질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왜냐하면 바이러스가 요번에 보니까 변이가 되듯이, 예. 자, 그러면 성도는요, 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아멘. 이런 자들은 그 재앙에 속하지 않습니다. 자, 또 있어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아, 십사 장 일 절에 보니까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는 성도들, 할렐루야. 예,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예, 어린 양과 함께 시온산에선 십사만 사천은 여기에 속한 자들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고 죄사함 받아 정결케 되어지고 성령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인쳐버려요. 도장을 찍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이 악성 종양, 예, 여기에, 예, 첫 번째 대접재앙에 속하지 않은 자들입니다. 그 다음에 십사 장, 예, 아니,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아멘. 지금 이 말씀에 속한, 예, 성도들은 어때요? 이 대접재앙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믿음을 계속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유지해야 돼요. 유지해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사 절, 세상과 더불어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어린 양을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더라. 아멘. 우리가 항상 소속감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소속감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소속감을 잊어버리면은요, 우리의 인생관이 흔들리고, 인생관이 흔들리면 허무주의에 빠지게 되고, 허무주의에 빠지면 어떻게 돼요? 소망이 없게 되고 우울증이 와요. 이거는 이제 악한 영에게 잡혀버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오늘 이 말씀처럼요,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믿음을 굳건하게 해야 됩니다. 예? 어떤 상황이 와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산바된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할렐루야. 성도는요, 이 믿음이 확실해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또 보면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요. 그 안에, 예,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한 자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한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음에다 내주더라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이 첫 번, 아니, 대접재앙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순교당할지언정, 순교당하면 하나님 나라로 가잖아요. 순교당할지언정 이 대접재앙에 독한, 예, 독, 아, 악성 종양의 이 대접재앙에 속하지 않는 자다 그 말씀인 거죠. 오늘 첫 번째 그 대접재앙을 이제 쏟을 때에, 자, 이제 어떤 자들이 여기에 속하는가 한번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계시록 구 장 이십 절 이하에 보면 그들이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고 우상에게 절하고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과 회개치 아니하더라. 그러니까 자기들의 이거 외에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일들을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들을요 회개치 않아요. 왜 그럴까요? 자기가 의인이라고 여기거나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된다고 여기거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거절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런 자들이 이 대접재앙을 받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이 절, 첫째 대접재앙을 받는 자는 뭐냐? 우상에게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이라 했는데 십삼 장 팔 절에 가면은요, 죽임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죽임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자들은 아니 뭐 내가 뭐 나는 예수를 예수를 직접 핍박하지 않았는데, 나는 내가 예수 모른다고 부인하지 않았는데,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도 어떻게 된다고요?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그 이름이 자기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는 못하고 이 땅에 사는 모든 자들, 그러니까 믿음 안에서 예수의 피로 거듭나지 못한 자들은 다 이미 짐승에게 경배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다 그 말입니다. 왜 그래요? 세상에 공중권세 잡은 자가 이미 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두 가지 싸움을 싸우지요. 이 땅에서 보이는 삶 속에서 의를 행하며 살기 위하여, 믿음으로 살기 위하여 애쓰고 있지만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악한 영들이 예, 지배하고 우리로 하나님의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그 영적인 예, 도전으로부터 우리가 믿음으로 싸워 이겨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 편에 선 그 성도의 신앙생활, 그렇게 살아감으로써 우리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이 첫째 대접재앙이 땅에 쏟아질 때에 우리는 그러한 대접재앙에 재앙을 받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요 재앙이 점점 강해지고 점점 이제 피할 자가 없어집니다. 그렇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이렇게 앞서서 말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과 같이 세상과 더불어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하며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인도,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말씀을 따라 사는 참된 신앙, 또 사람 가운데서 예수의 피로 속량함을 받은 자, 그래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습니다. 오늘 제가 일 절과 이 절만 가지고 설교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
삼 절부터 시작해서 이제 둘째 천사가 대접을 쏟게 되고 그 다음에 셋째 천사가 대접을 쏟게 되고 이게 계속 이렇게 연결이 되어지는데, 오늘 <clears throat> 일 절과 이 절 안에서 우리에게 소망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을 지키는 자는 분명하게요 그 생명을 보장하시고요. 할렐루야. 영생의 나라를 주십니다. 재앙도 받지 않아요. 재앙도 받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가 전도하러 가면은요, 예, 저도, 저도 얼마 전에 이렇게 가는 막 아는 자, 뭐니까 가게들에 가서 이렇게 전도해보고 사람들 지나가면 또 전도해보는데 사람들이요 예전만큼 그렇게 순진하지가 않더만요. 아쉬운 게 없이 살아서요 복음을, 예, 그렇게 기꺼이 받아들이질 않더만요. 여러분요, 하나님께서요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우리 어때요? 어떤 때는 흔들리잖아요. 하나님 보이지도 않고 정말 오실까? 예수님 다시 오실까? 그런 재난의 날이 올까? 어마어마한 재앙. 야, 베드로 전서 후서를 다 읽어보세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읽어보세요. 세상에 어디에서 한 군데도 이 세상에서 평화가 이루어져서 영원히 존재하리란 말씀에 한 말씀도 없어요. 그런데 이 땅에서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처럼 사람들은 어때요? 착각하고 살아요. 어, 최근에 와서 지금, 예, 핵무기를 사용할까 말까 그러고 있다는, 예, 어, 뉴스를 여러분이 들으셨을 겁니다. 언제 어떻게 세계가 바뀔는지 지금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위험 속에 살아요. 그런데 그러한 위험에 전쟁, 나라, 뭐래요? 민족이 민족을 치고 나라가 나라를 치는 전쟁의 소문이 나도 어때요? 두려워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아직 시작은 아니다. 아직 끝은 아니다. 왜냐하면 지금요 이미 전쟁이 이게 지금 전 세계전으로 갈는지 아니면 여기에서 그쳐질는지, 예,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에 있어서 너무나 세상에 무기를 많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우리의 반쪽인 나라에서도 어때요? 괌까지 날아가도록 무기를 만들어 놨잖아요. 대항할 수, 그러나 강대국들은 그럼 만들지 않았겠습니까? 만들어 놨어요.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다 터뜨리기만 해도 어떤 목사님들은 그렇게 설교를 하십니다. 여기 온 땅에 있는 지금 핵만, 핵무기만 다 터뜨리고 서로 서로를 전쟁하고 니 죽고 나 죽자 이렇게 나가면 정말 지구가 다 타버릴 정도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핵이 터지면서 마그마가 지, 지, 어? 땅속에 있는 마그마가 터져가지고 화산이 폭발해서, 예, 핵으로 던지는 불하고 땅속에서 일어난 불하고 이렇게 돼서 뭐 그러지 않을래도, 예, 이렇게, 예, 불바다가 돼서 뭐 그때는 뭐 남는 게 없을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세요. 어찌됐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이 첫 번째 대접재앙에 속한 자가 아니도록 살아야 됩니다. 아멘. 믿음의 확신을 가지십시오. 할렐루야. 믿음의 확신을 가지십시오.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 우리 버리지 않습니다. 사, 우리가요 참 중요한 게 믿음이, 따라합시다. 믿음 선물이다. 믿음은 선물이다. 믿음은 선물이다. 선물을 들었다 놨다 하면 안 돼요.
우리의 공로로 받은 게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 먼저 그 아들을 희생하시면서까지 우리를 예, 구, 구원하시려는 예, 선물을, 구원의 선물을 먼저 준비하셨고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믿음이 약해집니까? 성경을 읽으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예, 여러분요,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오면, 상황이 오면요, 믿음도 약해진다 그래요. 믿음이 약해져서 진짜일까? 자꾸 의심을 갖다 준다는 거예요. 자꾸 의심을 갖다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 고통을 견디기 어려워서 자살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게 지금 불명예입니다만은, 예, 정말 좋지 않은 건 일 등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렇습니까? 하늘의 소망이 끊어져서 그래요. 사람들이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으면요, 극한의 고난이, 극한의 핍박이, 극한의 어려움이 우리를 괴롭히고, 예, 뭡니까요? 앞으로 가도 뒤로 가도 길이 없고, 정말 그렇게 되면 우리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될까 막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든 사정을 알고 계십니다. 아멘. 한 번도 눈길에서 놓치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의 눈길에서 놓치신 적이 없어요. 그래서 성도는요, 중요한 게 뭐예요? 변치 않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변치 않는 믿음. 쭉 믿어, 쭉 믿어, 믿고 나가면 어떻게 돼요? 믿음대로 돼요. 아멘. 네, 믿음대로. 아, 이렇게 말씀하셨지? 우리에게는 이런 재앙 내리지 않는다 그랬지? 그래서 옆에서 이단 거짓된 자들이 뭐 협박을 하고 나를 쳐도, 어, 어, 너네들 안 거듭나질 않았니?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거듭났어. 내 안에 구원의 확신이 있고 성령님 인쳐주셨고, 아멘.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의 말씀이 있고, 증거잖아요. 말씀이 증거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증거잖아요. 성령님의 인치심이 증거잖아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증거잖아요. 내주하심이 증거예요. 이게 없으면 어때요? 벌벌 떨어요. 벌벌. 이 문제는 뭐냐면 믿다가 자꾸만 세상 사람들과 같은 생각을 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계속 죄와 싸워야 되는데, 싸워서 의의 길을 자꾸 선택해야 되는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믿음이 약해지면 자꾸 옆으로 쓰러지고 그런가 하고 의심하면 마귀가 이때다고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오실 때까지 믿음 절대 변치 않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주 막 안 믿을래도 믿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그 하나님께 참 감사한 게 그래요. 아버지 하나님, 어떻게 저를 왜 이렇게 주의 종을 만드셔가지고 하나님 이런 일을 하게 하십니까? 정말 보잘것없고 나는 자격도 없고 하나님 하고 싶은 마음도 죄송합니다. 하나님 정직하게 정말 그랬잖아요. 얼마나 피해 다니고 도망 다니고 정말 내가 이 주의 길 안 가겠다고, 내가 차라리 돈을 잘 벌어서 여기저기 교회 선교하고 선교사님들도 돕고 교회도 짓고 막 하고 하나님 쓰시겠다는데, 아 그거 다 하나님 거요. 내 것도 아니에요. 그러잖아요. 물질로 복 주신 것도 하나님 겁니다. 예. 근데 예, 자신만만하게 아니 나 그냥 열심히 돈 벌어서 선교할 테니 제발 주의 종으로 부르지는 말아달라고 제가 그런 예, 하나님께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도대체 이렇게 자격 없는 자를 왜 하나님 부르셨는가 했더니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강력하신 부르심과 성령의 강력하신 내주하심과 이 사람 속에는 예수로 가득 차게 해서 예수밖에는 전할 게 없어요. 아멘. 어찌나 감사한지요. 만약에 저한테 뭔 다른 걸 하라 그랬으면요, 아마도 제가요 또 안 한다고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그건 사실이거든요. 제 안에 예수만 계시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래서 부르셨구나. 그래서 그 할 일이에요. 어디 곳에 어느 곳에 세워주셔도 예수 전하는 일, 예수 바르게 가르치는 일, 예, 성령의 일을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그러기 때문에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여러분요 믿음이 약해질 때 무슨 생각을 해야 돼요? 야! 일곱 재앙을 생각해라. 일곱 재앙을 생각해라. 예수 버리고 믿음 약해지면 일곱 재앙을 다 당하고 마지막에 어때요? 둘째 사망에까지 던져져 버리잖아요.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요. 온갖 고난과 온갖, 예, 여러분 앞에서 우리가, 예, 재앙을 삼중, 예, 칠, 뭐 삼 대 칠중 재앙 지금 배워왔잖아요. 그 고난은, 고난은 있는 대로 다 당하고 마지막 어떻게 된다고요? 불과 유황에 타는 둘째 사망에 던져져 버리는. 와, 이렇게 절망일 수가 있습니까? 그러한 절망을 겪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할렐루야. 힘을 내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보이는 거 가지고 야 너는 왜 그렇게 돈이 없냐, 너는 왜 그렇게 못 배웠냐, 너는 왜 그렇게 못났냐, 너는 왜 그러냐 라고 우리를, 예, 보이는 것으로 평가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믿음을 보십니다. 할렐루야. 믿음과 순종을 보세요. 절대 그런 하나님은 세상이 보는 눈으로 우리를 평가하시는 분이 아니다는 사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믿음을 지키고 나가면 하나님께서요 지금 어떤 자들에게 그런다고요? 우상에게 절한 자들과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 그러기 때문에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과 어린 양께 속한 자들로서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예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 깊이, 마음 깊이, 예, 마음 깊이, 마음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예, 절대 두려워하지 말자. 아멘. 예, 전쟁 소식이, 소식이 들리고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난리가 나도 믿음 변치 않으면 변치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예? 사람들이요, 이, 이쪽으로 우르르 갔다 저쪽으로 우르르 갔다가 조금만 어려우면 하나님 버려버리고 예배 그까짓 것, 조금만 어려우면 왜 십일조 그까짓 것, 왜 하나님 앞에서 백 퍼센트를 우리가 받고 살면서도 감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걸 도적질해요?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알기 때문에 그럴 수 없습니다. 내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우리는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심하지 마세요. 어떤 사람들은요, 성도들의 믿음을 흔들어 버려가지고, 예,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당연히 드려야 되는 예배와 헌물과 십일조와 하나님 앞에 전도와 이런 것들을 선한 행위를 전혀 못하게 해버려요. 사람들을 막 올가매서 묶어놔요. 아닙니다, 여러분. 자유롭게 전도하십시오. 자유롭게 기도하십시오. 자유롭게 찬송하십시오. 자유롭게 드리십시오. 성령이 감동하시는 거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요, 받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요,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마음껏 찬송하시고 마음껏 믿음 고백하시고 할렐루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러한 종말의 대종말의 재앙은 우상에게 경배하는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 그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이 우상이 되어져서 돈과 명예와 힘과 자기 생각, 자기 자신을 과신하면서 자기를 과신하고 쾌락과 음란과 탐욕과 악한 생각과 성령을 거스리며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치 아니하고 죄의 종이 된 자들, 그런 자들이 바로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이요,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떠나지 말고 그 말씀을 지켜 살면 돼요. 아멘. 예, 그게 어떻게 돼요? 자연스러운 삶이 되도록, 예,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사는 것이 자연스러운 삶이 되도록 훈련되어야 합니다. 마지못해 억지로가 아니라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도 이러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코로나도 무사히 지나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네, 성령님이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믿음에서 네, 너무 낭망하지 않도록 다시 이렇게 세우시고 끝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앞서서 이미, 예, 우리에게 어떠한 성도가 이러한 재앙에서 제외되는가에서 말씀에서 이미 예, 들었던 말씀과 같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말씀을 어떠한 말씀을 하시든지 어디로 가시든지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속량함을 받는 하나님께 속한 어린 양께 속한 자들이 되어져서 마지막까지 큰 승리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 땅은 이제 일곱 대접 재앙이 어마어마하게 시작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수를 셀 수도 없을 만큼 온 땅을 휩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어린 양의 피로 죄 용서받고 믿음을 지킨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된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시온산에서 어린 양을 찬송하도록 하나님 인도하신다 하셨사옵나니, 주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을 지키는 신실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이러한 재앙에 던져질 불쌍한 자들 하나님 그들에게 복음 전하게 하시고 그들이 믿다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의 뒤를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에게도 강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